새우 바이트. 야, 나도 좀 같이 먹자. 너 혼자 먹지 말고 맛있는 새우 같이 좀 먹자. 그래, 알았어. 너도 와서 먹어. 이거 진짜 멸치 엄청 맛있거든. 내가 너니까 특별히 한 입 준다. 나는 지금 임신을 해서 엄청 많이 먹어야 돼. 우리 알, 알들이 있기 때문에, 새끼들이 있기 때문에. 하지만 나눠 먹자. 기분이다. 냠냠냠냠냠냠. 야, 나도 좀 같이 끼면 안 되냐? 야, 너까지는 안 돼. 이거 두 명 먹기에도 사실 많지 않은 멸치거든. 야, 나도 한 입만 주라 좀. 안 된다니까. 저리 가.